네, 현대바이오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현대바이오가 이제 최근에 이제 CPPCA 07 관련해서 임상 1상을 진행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원래 이거 관련해 가지고 그 의뢰한 데가 이제 CM팜인데 그거를 현대바이오가 가져오겠다라고 하면서 공시가 오늘 떴어요. 관련해서 이제 주가가 소폭 이제 눌린 형국을 보여주고 있는데 앞으로 이제 주가 어떻게 될 것인지 한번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밑줄 하나 그어놨는데 여기 양봉거래량 뜬 거 보이시죠? 그리고 양봉거래량 떴고요. 네, 주가 바닥 찍고 나서 4,550원에서 주가 올라갔고요. 최근에도 4,550원에서 네, 주가가 반등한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여러 번 설명을 드렸지만 현대바이오 같은 경우는 저희 채널에서 지금 사고팔고 한 세네 번 했던 종목이잖아요. 주가라는 거는 상승이 나오면 하락이 나오는데 이 지지선 터치하면 다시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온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지금 자리에서 보시면 알겠지만 주가가 바닥에서 이렇게 치고 수렴했다가 반등이 나왔고, 여기 이평선 62평선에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지만 지금 다시 한번 이 지지선 기준으로 내려와서 기술적 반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목표가를 우리가 어디까지 볼 수 있냐라고 하면은, 네, 지금 이 자리를 보면은 제가 아까도 잠깐 그렸다가 말았는데 지금 이게 보시면은 뭐 이렇게 보시면 헤드 앤 숄더가 될 수도 있고요. 여기 빼고 나서 다시 한번 여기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여기에서 여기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기술적으로. 네. 이렇게 하면은 뭐 여기 head and shoulder 이 패턴으로도 볼 수 있죠. 변칙 head and shoulder로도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게 이제 현대바이오라는 이제 브랜드가 현대그룹으로 좀 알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현대그룹하고는 무관한 회사입니다. 네, 과거 현대이미지퀘스트라는 현대전자 모니터 부분에서 이제 분리한 회사고요. 네, 현대바이오라는 호칭을 쓰고 있지만 현대그룹하고는 무관한 기업이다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기술적으로 제가 봤을 때는 이 임상 관련된 이슈 때문에 한번 이제 급등이 나올 수도 있는 타점이라고 좀 보여집니다. 그래서 계속 제가 이 종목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보시면은 뭐 1개월 전부터 계속 이렇게 매매를 했던 종목이에요. 근데 재료가 좋잖아요. 이렇게 장대 양봉이 나와 상한가 갔는데 이거 꼴랑 올라간다고? 말이 안 되죠. 이게 시가총액이 얼만데 6천억짜리인데 여기에서 최소한 20%에 30%는 더 올라가죠. 이해되셨죠? 그래서 일단은 제가 어떤 기준으로 매매하는지 영상 한번 시청하시고 2부에서 자세하게 부연 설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매매 기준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기본적으로 추세 매매라는 걸 많이 하는데요.
추세매매 기준은 기본적으로 주가라는 거는 오르고 내림을 반복합니다. 이런 식으로 오르고 내림을 반복하는 그 사이에서 매수와 매도를 같이 진행을 하는 것이죠. 지금 이 고점과 저점을 연결해서 밑줄을 하나 그어 볼 텐데요. 이런 식으로 차트가 수렴하는 거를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지금 이 자리 있지 않습니까? 추세가 시작하는 지점. 사실 여기에서 저점에서 횡보하고 반등하는 이 시점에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습니다. 언제 우리가 실질적으로 이 종목 LS 일렉트로닉을 제가 기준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언제 여기에서 수급이 들어왔는지 체크를 해야 되는데요. 23년 7월 24일 기준으로 해서 1140만이라는 거래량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1차 파동이 나왔을 때 여기를 매수 타점으로 보는 겁니다. 매수 타점이라고 해서 여기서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추세가 다시 꺾이고 수렴하는 시점, 즉 추세가 꺾였다라는 건 뭐죠? 이평선하고 캔들이 붙은 시점이 여기가 매수 타점이 된다라는 겁니다. 엘리어트 파동이 됐던 그리고 뭐 헤드앤숄더가 됐던 대파동은 거의 2파에서 나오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세가 한번 분출한 이후에 이평선하고 수렴하는 자리, 이 자리에서 매수 타점으로 보고 여기에서 길게 롱으로 가져가는 편이 많습니다. 여기에서 시작되는 가격을 보면 66,400원입니다. 하지만 추세가 끝나는 시점은 어디죠? 23만 원입니다. 그러면 약 몇 배가 올라갔죠? 6만 원이 24만 원이 되면 4배입니다. 내가 1,000만 원을 들어갔으면 4천만 원이 됐고 1억이 들어갔으면 4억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추세 매매를 많이 이용하는 편입니다. 뭐 단타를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뭐 스윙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좀 우량주 위주로 롱으로 많이 가져가는 편이고요. LS 일렉트로닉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크고 무겁기 때문에 이렇게 추세가 이어지는 간격, 그러니까 저점에서 고점까지 찍는데 보통 5개월에서 6개월이라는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중소형 기술주 같은 경우에는 1개월에서 2개월 정도 포지션을 가지고 가면 저점 대비 적게는 5배에서 10배까지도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러한 종목으로 대응을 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실시간 매매를 하는데요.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구독자님들한테도 혜택을 자그마하게 드리고 있습니다. 어떤 혜택을 드리고 있냐면 제가 이렇게 바닥에서 들어갈 때 매수하겠습니다라고 들어가고요. 그리고 고점에서 팔아야 될 때 매도합니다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그리고 다시 조정이 이렇게 나오면 여기에서 똑같이 LS 일렉트로닉 매수 들어갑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고요. 다시 고점에서는 매도합니다 라고 문자를 넣어드립니다. 지금 주식을 하면서 매매에 대해서 어려움을 가지신 분들이 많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실 주식을 언제 들어가야 될지도 잘 모르겠고 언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팔고 나서 50% 100% 올라갈 때 속쓰린 경험 한 번씩은 있으실 겁니다. 반대로 내가 목표가를 15만 원까지 봤는데 12만 원까지 올라갔다가 조정이 나와서 팔지 못하는 경우도 많이 있으실 겁니다. 저는 단순하게 캔들의 모양만 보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거래량과 괴리율, 이격 이 세 가지를 보고 판단하는데요. 이격 같은 경우에는 이평선과 캔들의 위치가 벌어진 걸 이격이라고 합니다. 괴리율 같은 경우에는 이론 가격과 실제 가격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론 가격이라는 거는 펀드멘탈, 즉 애널리스트들이 평가한 이 기업의 EBITDA를 분석해서 재무 분석을 분석해서 판단된 가격이 있고, 그 가격보다 높으면 종목이 과열됐다, 낮으면 종목에 비해서 침체됐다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렇게 과열과 침체되는 구간에서 매수라는 걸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영상을 여기까지 시청하고 계신 구독자님들, 그리고 영상을 처음 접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작은 선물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고 계시는 분들 중에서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제가 이런 자리, 저점에서 매수를 해야 될 자리에서는 매수 들어갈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릴 거고요. 고점, 이렇게 팔아야 될 자리에서는 제가 지금 LS 일렉트로닉 매도할게요 라고 문자를 넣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면 어떤 식으로 실제 이런 식으로 효과가 있는지 근거가 필요하잖아요. 근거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은 2주 전에 제가 찍었던 영상인데요. HMM 2년 만에 다시 그때 구주식 됩니다. 주가 방향 완전 분석 앞으로 이렇게 흘러갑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당시의 주가는 보시는 것처럼 19,200원입니다. 그러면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어디까지 제가 목표가를 잡았는지 한번 같이 보시도록 하시죠.
보이시죠? 여기서도 전고점 이상 나왔죠. 그러면 지금 자리에서도 반등이 나왔기 때문에 적어도 어디까지 볼 수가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19,800원까지는 볼 수 있고, 여기에서 조정이 살짝 눌림을 준다 하더라도 어디까지 볼 수 있어요? 21,000원에서 여기까지는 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만약에 실적이 받쳐준다라고 하면 뭐예요? 여기 보이시는 이 자리 22,650원까지도 한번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자, 보시는 것처럼 22,650원까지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현재 주가 간단하게 체크하고 가시죠. 네, 보시는 것처럼 19,000원에서 들어가서 23,000원까지 목표가를 터치하고 내려왔습니다. 그러면 이 사이에서 자그마치 한 30%의 수익률을 올릴 수 있었던 것이죠. 그 안에서도 분명히 이렇게 저점이 만들어졌고요. 고점이 만들어졌습니다. 이러한 자리, 저점에서 수렴하는 자리에서 저는 매수 신호라는 걸 드리고, 고점, 청산, 저항이 맞는 자리에서 매도라는 걸 드립니다. 그래서 제가 아까 서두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실시간으로 제가 매수와 매도를 할 때 저와 같이 매수와 매도를 참여하실 분들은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알림 신청이 완료되면서 기존에 계신 구독자님들 전화번호 아래에 같이 기입을 해서 일괄적으로 같이 문자를 넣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본업이 있고 내가 공사다망해서 실질적으로 주식창을 자주 보기 어렵다. 그리고 내가 주식을 한 지는 오래됐지만 정확히 어디에서 사고 팔아야 될지 잘 모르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여기 010-3969-8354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별도로 들어가는 비용은 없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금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건 뭐냐면 지지와 저항이에요. 지지와 저항이 어디에서 일어날 것인가를 여러분들이 구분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 지금 그 파란색 선, 녹색 선, 보라색 선 이렇게 있죠. 이 녹색 선이 60선이고요. 파란색 선이 20선이에요. 무슨 말이냐면 자, 이게 월봉이거든요. 20개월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의 평균 가격이 한 8,000원 정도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이 240개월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한 10,000원대 가지고 있는 거고, 그러니까 얘네들은 가지고 있는지 오래됐으니까 이 자리에 도달을 하면 어때요? 뭐가 발생해요? 저항, 즉 매도세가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10,000원까지는 주가가 충분히 올라갈 가능성이 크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목표 주가를 어디까지 볼 수 있냐면요. 이것도 사실 어려운 부분이 아닌데 이것도 팁으로 알고 계시면 좋은데, 주가가 이렇게 이제 고점을 찍고 내려오잖아요. 그리고 나서 이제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구간이거든요. 그러면 여기 이제 저점이 4,325원이에요. 그러면 이 4,325원에다가 곱하기 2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은 대략 한 8,600원 정도 되겠죠. 그래서 단기 목표가는 현재 자리에서 한 8,600원 정도 보시면 되거든요. 그러면은 8,600원 저희가 밑줄 한번 그어볼까요? 한 이 정도 되는 거죠. 8,600원. 네. 여기까지는 한 번은 올라올 가능성이 있다. 일봉을 한번 볼까요? 8,600원이 어딘지. 여기까지는 한번 올라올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 자, 근데 지금 현재 주가를 보실 때 여러분들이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지지와 저항이거든요. 자, 지금 현재 자리에서 전고점은 여기에요. 그죠? 근데 얘가 어때요? 이 전고점 자리에서 돌파하지 못하고 주가가 올라왔다가 떨어졌잖아요, 지금. 그러면서 지금 쌍바닥 패턴을 만들어준 거란 말이에요. 자, 여기에서. 그쵸? 근데 지금 여기에서 긍정적인 건 뭐냐면 여기 이 시점에서는 122평선에서 수렴을 했지만 지금 자리에서 얘네가 돌파를 한 건 어디에요? 242평선에서 돌파를 했단 말이에요. 그러면 240일 기준 평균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물량을 어느 정도 소화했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는 한 번 더 치고 갈 수 있는 여력이 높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얘네들이 약간 페이크를 썼죠. 지금 보시면은 얘네들이 이날 29% 상한가를 갔어요. 그잖아요. 예? 상한가 가고 나서 어떻게 했어요? 바로 음삼봉을 만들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개인 투자자들 어때요? 쫄아가지고 못 들어간다면 지금 자리에서 더 떨어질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이거 트랩일 가능성이 크고요. 네. 내일 기술적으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네, 내일. 그래서 저희는 지금 자리에서 매수를 들어갈 거고요. 네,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월봉상 보면은 가격 변동폭이 지금 뭐 첫 거래일이 얼마 안 돼서 거의 가격 변동폭이 없어요. 지금 이 자리 지켜주고 있잖아요. 5,900원 지켜주고 있잖아요. 이 자리 지켜주고 있어서 1차 목표가는 일단 전고점인 여기 7,900원까지 일단 보고 2차 목표가는 9,300원까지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제 구독자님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이미 구독이라고 보내주셔서 저하고 같이 매수 타점을 공유받고 계세요. 그래서 제가 매수할 때는 매수합니다. 매도할 때는 매도합니다. 문자를 넣어드리고 있는데 이 영상 처음 보신 분들 그리고 아직 구독 신청 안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010-3969-8354로 네, 구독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차트 나의 사랑, 음원은 나의 힘, 상은 나의 별, 그리고 넌 나의 영감. 난 느긋한 남자.